마지막 때를 지혜롭게 살아야 하겠습니다. 세계 인구는 칠십칠억 명이나 되고 기독교 신자는 약 이십오억 명이나 되지만 진정한 그리스도인, 그 중에서 주님의 오심을 신실하게 기다리는 숫자는 소수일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평균치의 분포에서 크게 벗어난 아웃라이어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은 주님이 보실 때 매우 사랑스러운 대상입니다. 신부들을 맞이하기 위해 천상에서 세밀한 준비로 바쁠 것 같습니다. 계절은 가고 다른 계절이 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때가 가까이 옵니다. 우리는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날 막바지에 와 있습니다. 파수꾼이 새벽에 동이 트기를 얼마나 기다렸겠습니까? 약속 한 가지 믿고 경주에 덥석 뛰어든 신부들도 대단한 존재입니다. 그러나 결승점을 통과할 때가 가장 힘든 시기입니다. 대다수는 세상을 즐기며 살아가는데 세상에 저항하며 유별나게 살아온 이유는 이때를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사탄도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넘어뜨리려 끝까지 발버둥 칠 것입니다. 주님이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며 들짐승과 보낼 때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광야는 고독하고 황폐하며 들짐승은 괴기스런 소리를 내고 공포와 적막함의 분위기가 교차하는 공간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세상은 광야와 같습니다. 대다수가 세상과 음행하는 시대에 역행하는 것은 더욱 그렇습니다. 세상에 거주하지만 세상 속에 자신을 포함시킬 수 없는 역설의 장소입니다. 성전 안과 성전 뜰로 구분된 두 개의 세계가 존재하는 것처럼 그들을 구별시키는 경계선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두 개의 세계를 봅니다. 그러기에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신부들은 지혜롭게 살아야 합니다. 지혜롭게 살아야 함은 생각보다 중요한 요소이자 복합적인 변수들이 있습니다. 그분 자신도 한번 겪었기 때문에 우리가 처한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언제나 격려하고 어려운 여건을 이겨내도록 하십니다. 지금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 것인가요? 지혜로운 신부는 슬기롭게 행동합니다. 지혜는 기도로 주님을 추구하고 삶에서 그분을 포함하여 동행하는 것입니다. 최종 추구이자 연합을 완성시키는 과정입니다. 중단이 없는 기도는 보이지 않는 차원에서 결과를 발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혜로운 신부는 매일 기도합니다. 계속 인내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를 중단하거나 멈추지 마십시오. 예상치 못한 기대 오차를 발생시키는 원인은 기도가 빠졌기 때문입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의 성공, 성공 비결이 이에서 나옵니다. 눈에 보이지 않고 귀에 들리지 않아도 중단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의 남은 시간 동안 주님을 더욱 사랑하고 주님의 뜻대로 행하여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게 하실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인격적 관계를 끊임없이 유지하십시오. 오직 주님께 집중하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